윤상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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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윤상현입니다. 대통령 탄핵을 반대하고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를 위해 이 자리에 함께하신 너무나도 존귀하신 애국시민 여러분, 너무너무 자랑스럽고 너무너무 든든합니다. 여러분들이야말로 저 윤상현의 동지입니다. 여러분들이야말로 저 윤상현의 한 가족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야말로 이 나라의 애국자이십니다. 여러분들이야말로 이 시대의 영웅인 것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 시대, 이 나라의 기적을 만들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대통령 지지율 11%에서 51%로 만든 장본인 주인공이 누구입니까, 여러분? 바로 이 자리에 계신 애국시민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 시대의 영웅이자 대통령 지지율을 견인한 주인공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모두 대통령 탄핵을 반대합니다. 개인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넘어서서 대통령 탄핵이야말로 대한민국 체제 탄핵이요, 대한민국 미래 탄핵이요, 그리고 대한민국 우리 후손들의 탄핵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지난 12월 3일 거대 야당 민주당과 이재명은 12.3 비상계엄에 대해서 내란으로 묻지도 따지지 않고 내란으로 단정했습니다. 대통령을 내란 수괴로, 저 윤상현을 내란 1호 공범으로, 그리고 탄핵 반대를 외치는 우리 애국 시민분들을 내란 공범으로 몰아붙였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카톡을 검열하겠다. 유튜브를 검열하겠다. 여론기관 조사하는 특위를 만들겠다. 저 민주당, 민주악당과 이재명이 꿈꾸는 사회, 전체주의 사회의 모습 아닙니까, 여러분? 맞죠, 여러분?
세상에 어디 대통령이 국권을 문란한 목적으로, 나라를 망가뜨릴 목적으로 내란을, 폭동을 일으킬 수 있겠습니까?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맞죠?
맞습니다.
임기가 2년 반이나 남은 대통령 모든 걸 걸고 왜 12.3 비상계엄 특단의 조치를 했겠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 원흉은 누구입니까, 여러분? 민주악당과 이재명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대통령이 탄핵당하기까지 32개월 동안 민주악당과 이재명이 내건 탄핵 소추안 무려 29차례입니다. 29차례. 한 달에 한 번꼴로 탄핵 소추안을 발의한 것입니다, 여러분. 알고 계시죠? 그리고 특검법 도대체 몇 번입니까? 23차례 특검법 발의했습니다. 알고 계시죠, 여러분? 그리고 지역화폐법, 방통법, 양곡관리법, 소위 말해서 파퓰리즘 법안, 그거에 대해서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까지 지금까지 거부권을 행사한 숫자가 38차례입니다, 여러분. 38차례. 예산안 어떻습니까? 작년에 올해 예산으로 정부가 제출한 677조 4천억, 정부 여당과 협의 없이 일방적으로 4조 원 이상을 삭감시켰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정작 중요한 원전 예산, 또 국방 예산 줄줄이 줄줄이 다 새나간 거죠. 대통령실에 대한 특활비의 0원입니다. 문재인의 특활비에 90억이 넘습니다. 검찰, 경찰, 감사원 특활비 전부 0원입니다. 이런 식으로 예산안 폭주시 껐떡하면 상임위에서 갑질짓이나 본회의에서 날치기 통과시키는 이 민주악당과 이재명의 폐악질, 이게 바로 12.3 비상계엄을 만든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정부가 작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정부가 심정지 상태를 당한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12.3 비상계엄의 특단의 조치를 취한 겁니다. 그러면 민주악당과 이재명이 지금까지 온 그 폐악질이 사실상 내란행위 아닙니까, 여러분? 맞죠? 이 사람들은 왜 이랬습니까? 결국 이재명의 방탄을 만들고 권력 찬탈하기 위한 거 아닙니까? 이 사람이야말로 정치적인, 사실상 정치적인 모반 행위를 한 장본인들, 원흉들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민주당이라고 얘기하지 맙시다. 민주악당이라고 얘기합시다. 맞습니까, 여러분? 민주악당의 아버지 원흉은 누구입니까? 이재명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고영주 변호사님도 법 전공하신 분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헌법학계의 태두 허영 교수님이 있습니다. 허영 교수님이 무슨 말씀하시냐면은 세계 헌정사를 봐라. 예를 들어서 요건이 충족되지 않았던 대통령의 과잉 국가 긴급권을 행사하더라도 역대로 처벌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알고 계시죠?
맞습니다.
또 우리 중앙대 이노 교수, 국민대 이호선 교수 이런 분들이 13 비상계엄은 고도의 통치행위로서 처벌할 수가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알고 계시죠, 여러분? 제가 쉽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국회의원들이요, 법률을 제정합니다. 그런데 이 법률이 잘못됐습니다. 그래서 헌법재판소에 위헌법률 심사 제청을 해서 위헌법률로 심판을 할 때까지 6개월의 기간이 있다고 칩시다. 그 6개월 동안에 위헌법률 때문에 많은 국민들이 피해를 보고 그 6개월 동안에 피해를 보고 한 사람들에 대해서 손해배상을 국회의원들이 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하죠. 안 합니다. 법률 제정권자인 국회의원들이 위헌법률로 인해서 피해를 본 사람들한테 전혀 책임을 지질 않습니다. 책임을 면탈하는 거 아시죠, 여러분? 이게 대통령의 12.3 비상계엄이라는 게 헌법학자들의 견해입니다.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될 대목입니다. 이제 아시겠죠, 여러분? 그런데 우리 대통령 탄핵 그리고 구속사태의 진짜 본질은 뭐냐? 우리 자유민주주의 체제, 법치주의가 무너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알고 계시죠, 여러분? 이 대한민국의 좌파 사법 카르텔이 준동하고 그들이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를 망가뜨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내란죄에 대한 수사권 공수처가 없습니다. 이제 전부 아시죠? 그런데 내란죄에 대한 수사권이 없는 공수처가 영장을 청구하고 발부받고 집행하는 전부 불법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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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속이라고 대통령이 1월 15일 날 오전 공수처에 출두하기 전에 관저에서 저하고 앞에서 동영상을 3분 30초짜리를 찍은 것. 그때 하시는 말씀, 불법의 불법의 불법을 자행했다라는 게 이 공수처의 수사, 영장 청구 발부 집행을 전부 얘기합니다. 대통령께서 하시는 말씀이, 야, 세상에 검찰 30년 이상 있어도 이렇게 무도하게 법을 집행하는 사람들 처음 봤다는 것. 이게 대한민국의 법치주의가 망가지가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알고 계시죠? 그런데 검찰은 어떻습니까? 공수처의 불법 수사에 대해서 바로잡을 수 있는 기관이 검찰입니다. 그런데 검찰은 어떻게 했습니까? 대통령의 구속영장 기한을 연장시킵니다. 중앙지법에서 불허를 합니다. 그러면 보통 석방을 시킵니다. 그런데 또다시 재연장도 또 불허를 합니다. 두 번 연장 신청해서 불허당한 경우가 검찰에서 거의 없다고 해요. 검찰 출신의 인사들한테 물어보면요, 두 번이나 구속기한 연장을 신청했는데 두 번이나 빠꾸 받으면은 보통 석방을 시킵니다. 근데 석방을 안 시키고 구속한 상태에서 기소를 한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심우정 검찰총장은 인간적인 도리상 사퇴해라, 사퇴해라 그렇게 말씀드린 겁니다, 여러분. 알고 계시죠?
맞습니다.
검찰이 공수처와 공범이 되고 공수처의 하청기관이 돼버린 겁니다. 그런데 헌법재판소는 어떻습니까? 헌법재판소 대한민국 보호, 법치의 보호라고 얘기해요. 대한민국 공정의 법치의 대명사 헌법재판소라고 얘기해요. 그런데 우리 헌법재판소 믿습니까? 안 믿죠, 여러분? 헌법재판소 이 자리에 계신 20, 30대 분들 50% 이상이 안 믿습니다. 우리 대다수의 국민 거의 과반 가까이 많은 애국 시민분들이, 국민들이 헌법재판소를 신뢰하지 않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대통령 탄핵 심판을 거치면서 헌법재판소가 얼마나 법률과 헌법을 위반하는가를 알고 계시면 이야, 이거 큰일 났구나 한번 느끼실 겁니다. 제가 하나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국회 12월 14일 날 탄핵 소추안에 보면은 민주당 주도의 탄핵소추단 단장 정청래 법사위원장, 이 사람들이 가장 문제 삼은 게 내란 분야. 그런데 헌법재판관 한 사람과 짬짬이가 돼서 내란죄 부분을 삭제하라고 그랬어요. 왜? 헌재재판을, 탄핵심판을 빨리 마치고, 그러면은 보통 헌재에서 국회에다가 다시 탄핵소추안을 보내서 재의결 절차를 거쳐라라고 요구하는 게 당연지사. 그런데 이걸 또 생략했습니다. 알고 계시죠, 여러분? 헌법재판소법 24조, 정당한 심판을 못 받을 때에는 헌법재판관을 기피하거나 회피할 수가 있다라고. 그런데 여러분 잘 아시죠? 문형배, 우리법연구회 회장한 문형배, 민주악당의 이재명과 짬짬이로 마나님 잘 계시냐고 문자한 사람, 어떤 사람이 잘 아시죠?
또 정계선 재판관 어떤 사람이 잘 아시죠? 이미선 재판관 어떤 재판관이 잘 아시죠? 또 마은혁 후보자 어떤지 잘 아시죠? 전부 다 우리법 연구회 출신들 아닙니까? 안 그렇습니까? 정치 편향성의 대명사 우리법 연구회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데 우리 대통령 측 변호인들이 내건 기피 신청 안 받아줬어. 스스로 회피해라 안 받아줬어. 헌재법 32조 말씀드리겠습니다. 재판 중 수사 중인 사건의 자료를 송부 요구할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국회 탄핵소추단이 검찰, 경찰, 국수본에 있는 자료, 수사자료 보내달라 하니까 또 헌재재판소법 32조를 위반하고 또 그 요구를 들어줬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안 되죠, 여러분? 헌법재판소법 40조 탄핵심판은 형사소송법 적용 규정을 준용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탄핵심판의 변론 기일을 정할 때 협의를 해, 변호인하고 협의를 해. 협의 절차를 거친 거는 딱 두 차례. 지금까지 8차 변론 기일 중에 6차례는 일방적으로 헌재에서 결정했습니다. 이것도 여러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아셨죠? 또 2020년 형사소송법이 개정된 형사소송법에 의하면은 검찰에서 진술 조서에 대해서 형사재판에서 내가 인정 못한다 하면은 전부 다 증거능력을 상실합니다. 그런데 지금의 헌재재판소는 현재 증인들이 검찰에서 진술한 진술서를 동의를 못한다 해도 무조건 증거능력을 인정하겠다는 겁니다. 이것도 헌재법 40조 위반입니다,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헌법재판소법 51조 동일한 사유로 탄핵심판과 형사재판을 같이 할 경우 탄핵심판을 정지할 수 있다. 그런데 정지 안 합니다, 여러분. 정지하기는커녕 과속 페달을 밟고 불공정 졸속 실리로 치닫고 있는 헌법재판소 현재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것도 헌재재판소법 위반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헌법재판소는 이제 불공정의 대명사가 돼요. 불공정의 극치 바로 헌법재판소인 것입니다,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헌법재판소를 반헌법재판소다, 또 우리법재판소다, 그리고 인민재판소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서 2, 3천여 명의 애국 시민들이 모여서 우리 마음속에 전부 다 횃불을 들고 있습니다. 횃불은 뭐냐? 대통령 탄핵을 기각시키고 그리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법치주의를 살리기 위한 수만, 수십만의 시민들이 횃불을 마음속에 들고 지금 이 순간에도 광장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수십만의 횃불을 가슴속에 품고 수백만 수천만의 시민들과 함께 악의 창살에 갇혀있는 윤석열 대통령을 구출해내고 그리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민주주의 법치주의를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여러분 아시죠? 워싱턴에 백악관이 있습니다. 백악관 반경 2km 지점 안에 베트남 전쟁에서 사망한 미국 장병 5만 명을 기리는 워싱턴 Memorial이 있습니다. 그 바로 옆에는 미군 장병 3만 7천 명이 전사 한국 전쟁에서 그 장병들을 기리는 Korean War Memorial이 있습니다. 거기에는 유명한 구절이 있습니다. Freedom is not free. 무슨 말인지 아시죠, 여러분? Freedom is not free. 자유는 공짜가 아닙니다, 여러분. 아시죠, 여러분? 자유는 대한민국의 자유민주 정말로 공짜가 아니었습니다. 6.25 전쟁 때 사망 우리의 애국 전사들, 또 애국 시민, 우리의 선열, 그 수많은 수십만 수백만의 수많은 선열들의 피와 땀과 눈물이 결정체가 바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맞습니까, 여러분? 제가 한남동 관저 앞에 매번 마이크를 잡았을 때 대통령께서 이 얘기를 꼭 저보고 전해달라는 말씀이 있어요. 자유란, 법치주의란 그것을 지키고자 하는 의지와 책임 의식이 있어야 돼요. 그 의지와 책임 의식을 망각할 때 그 자리에 바로 전체주의와 포퓰리즘이 치고 들어온, 그러면 우리는 자유와 법치주의를 잃어버리고, 그래서 자유민주주의 법치주의를 수호하기 위해서 우리가 싸워야 돼요. 우리가 투쟁해야 돼요. 우리가 끝까지 투쟁해야 돼요. 맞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광장에 모여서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위한 외침, 그리고 법치 수호를 위한 함성, 투쟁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유를 위한 외침과 투쟁, 법치 수호를 위한 그 투쟁과 외침은 바로 이 광장에서 이 자리에서 시작되는 것, 여러분 잘 아시죠? 그것은 바로 우리가 거부할 수 없는 우리 시대 최고의 숙명, 그 숙명을 책임지고 그것을 수호하기 위해서 싸워야 하는 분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아시죠 여러분? 여러분들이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고 법치주의를 바로 세우기 위한 주인공들입니다. 여러분 알고 계시죠? 그래서 애국시민 여러분들과 저 윤상현과 함께 자유민주주의 그리고 법치주의를 끝까지 지켜냅시다. 맞습니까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나가자 싸우자 이제 나가자 싸우자 이제 한번 합니다. 나가자! 싸우자! 싸우자! 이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윤상현 의원이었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